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분양하는 송차장입니다. 오늘은 원주시에 위치한 원주 푸르지오 더 센트럴 아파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원주 푸르지오 더 센트럴 아파트가 위치한 원동은 재개발 재건축이 한참 진행 중인 곳으로 현재는 노후된 이미지가 강한 곳인데요. 드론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공사 중인 곳이 많이 보입니다. 지역 계획도를 보시면 재건축 세 개소, 재개발 세 개소, 도시재생 한 개 구역이 진행 중인데요. 재건축, 재개발 지역은 시공사가 모두 선정됐고요. 총 칠천 세대가 새로운 신축 아파트로 들어오면서 지금하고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지역의 이미지가 확 바뀌게 될 곳입니다. 아마 이 지역에 거주하시던 분들은 이렇게까지 바뀔 수 있나 하고 새삼 느끼실 것 같은데요. 총 칠천 세대, 엄청난 규모로 아파트가 들어오면서 주거 환경도 엄청난 변화가 있을 거고요. 인근의 여주원주 복선전철, 지티엑스 D노선, 기업도시, 혁신도시, 남원주 역세권 등 대규모 개발도 진행되고 있어 미래가치까지 높습니다. 원주 푸르지오 더 센트럴은 원동의 중심에 위치하고 있으면서 천오백이 세대 매머드급 규모로 지어지는 일 군 브랜드 아파트로 준공 후 당연하게 랜드마크가 될 곳입니다. 현장의 입지 규모 그리고 미래가치까지 너무 좋은데요. 여기는 계약 조건까지 우수합니다. 계약금 오백만 원으로 계약서 발행이 가능하고요. 계약금 오 퍼센트만 있으면 이천이십칠 년 십일월 준공 때까지 들어가는 금액이 하나도 없습니다. 이 현장은 전매 제한도 없는데요. 미래가치가 높은 지역에 삼 년 반 뒤 준공이라서 좋은 동호수 선점해 두시면 프리미엄까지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규모가 큰 랜드마크 아파트는 좋은 동호수 선점이 굉장히 중요하니 관심 있으신 분은 모델하우스에 오셔서 구경도 하시고 상담도 받아보고 가시길 바랍니다. 위에 있는 번호로 전화주시면 현장에서 가장 좋은 동호수 안내는 당연하고요. 분양가 안내부터 모델하우스 방문 예약 등 현장에 대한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편하신 시간에 전화주세요. 이제부터 현장에 대한 자세한 내용 알아보겠습니다. 이 영상에 원주 푸르지오 더 센트럴 아파트의 개요부터 입지환경 호재, 그리고 마지막에 유니트 영상까지 담아왔으니까요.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다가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신 시간에 전화주세요. 현장은 원주시 원동 이백칠십사 다시 사십 번지 일원에 위치하고 있으며 지하 사 층부터 지상 이십칠 층 열일곱 개 동 규모로 지어지는 아파트입니다. 단지에 설계된 커뮤니티 시설부터 살펴보면 커뮤니티 광장, 어린이 놀이터, 주민 휴게 공간 등 쾌적한 단지를 잘 만들어 놨고요.
피트니스 클럽, 지엑스 클럽, 골프클럽, 사우나, 탁구장, 시니어 클럽, 그리너리 스튜디오, 공유 오피스 등 다양한 시설을 설계하여 입주민분들의 만족도를 높였습니다. 다음 공급 타입을 보면 삼십구 타입부터 백팔 타입까지 다양한 타입을 구성했고요. 총 천오백이 세대 중 일반 분양은 오십구 타입, 칠십사 타입, 팔십사 타입, 백팔 타입 네 가지 타입으로 천이백칠십삼 세대가 공급됩니다. 원주 푸르지오 더 센트럴 아파트의 타입별 유니트는 모델하우스에 방문하시면 직접 보실 수 있으니 유니트 구조를 꼼꼼하게 확인하고 싶으신 분은 위에 있는 대표번호로 전화주시면 방문 예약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장이 위치한 원주시는 강원도의 핵심적인 대도시로 경기도, 강원도, 충청도를 연결하는 중부 내력 지역의 거점 역할을 하는 지역인데요. 기업도시, 혁신도시, 남원주 역세권 등 도시 및 택지 개발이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어 미래가치가 정말 높은 지역이기도 하고요. 여주원주 복선전철과 지티엑스-D 계획으로 향후 서울까지 삼, 사십 분대로 이동이 가능해 미래가 정말 기대되는 곳입니다. 이렇게 미래가치가 높은 지역에 위치한 원주 푸르지오 더 센트럴 아파트의 인프라를 살펴볼까요? 생활 인프라부터 살펴보면 홈플러스, 에이케이프라자, 롯데시네마, 메가박스 등 쇼핑 및 문화시설을 가깝게 이용이 가능하고요. 남산공원, 원주종합체육관, 원주천 산책로 등 쾌적한 생활도 가능합니다. 또 원주 세브란스 병원부터 원주의료원, 원주 프라임병원 등 의료원 및 대형병원이 인접하여 삶의 만족도가 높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재개발 재건축이 진행되는 지역으로 이천이십칠 년 십일월 입주 시점에는 지금보다 더 우수한 생활 환경을 누리실 수 있겠네요. 다음 교통 인프라를 살펴보면 영동고속도로, 광주 원주고속도로를 이용하여 수도권 진입이 용이하고요. 중앙고속도로를 통해 타 지역 이동도 편하게 가능하겠습니다. 또 원주 종합버스터미널, 케이티엑스 원주역을 이용하여 전국 어디든 빠르게 이동이 가능하고요. 여주원주 복선전철과 지티엑스 D노선 계획으로 미래에는 서울까지 삼, 사십 분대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다음 교육 인프라를 보시면 도보 삼 분 거리에 일산초등학교가 위치하여 어린 자녀들을 안심하고 통학시킬 수 있겠고요. 원주여중, 학성중, 원주고 등 초중고 모두 도보로 통학이 가능한 우수한 교육 환경을 자랑합니다. 그리고 원주고 일대에 학원가가 형성되어 있어 아이들의 교육 걱정은 전혀 없겠습니다. 원주 푸르지오 더 센트럴 아파트는 생활환경부터 교통, 교육 환경까지 우수한 입지에 지어지는데요. 이곳은 총 칠천 세대 규모 신축 아파트가 들어서는 재개발 재건축 지역으로 미래가치가 정말 높은 지역입니다. 이렇게 미래가치가 높은 지역에 천오백이 세대 매머드급 대단지 규모로 지어져 당연하게 랜드마크가 될 원주 푸르지오 더 센트럴 아파트는 현재의 모습이 아닌 이천이십칠 년 십일월 아파트가 준공되는 시점에는 지금과 전혀 다른 모습으로 천지개벽할 곳인데요. 이 지역에 분양받을 아파트를 알아보고 계신다면 미래가치가 높은 원주 푸르지오 더 센트럴 아파트를 강력하게 추천드리니 서둘러 알아보시고 좋은 동호수 꼭 선점하시길 바랍니다.
여기는 현재 계약금 오 퍼센트로 이천이십칠 년 십일월까지 추가로 들어가는 금액이 하나도 없는 정말 좋은 조건으로 계약이 가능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모델하우스에 오셔서 구경도 하시고 상담도 받아보고 가시길 바랍니다. 위에 있는 대표번호로 전화주시면 현장에서 가장 좋은 동호수 안내부터 분양가 안내, 모델하우스 방문 예약까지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편하게 전화주세요. 유니트는 오구 에이 씨 타입, 팔십사 비 타입 준비해왔습니다. 오구 타입 현관부터 보실게요. 현관에는 가족 모두가 사용해도 넉넉한 신발장이 있고요. 안으로 들어오시면 넓은 욕조가 있는 공용 화장실이 있습니다. 여기는 첫 번째 방인데요. 아이방으로 쓰기 딱 좋은 크기로 나왔고요. 방에는 넓은 붙박이장도 있어 수납이 좋습니다. 두 번째 방인데요. 여기는 이렇게 취미 공간으로 사용하기 딱 좋은 크기로 나왔네요. 이제 주방과 거실을 보시겠습니다. 거실을 보시면 우물형 천장 설계로 개방감을 극대화했고요. 탁 트여있는 느낌을 받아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제 주방을 보실게요. 주방은 디귿자형 설계로 동선이 굉장히 깔끔하고요. 수납 공간이 많아서 공간 활용도가 좋겠습니다. 주방 안에는 세탁실 공간이 따로 있네요. 안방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방을 보시면 넓게 잘 빠진 것을 보실 수 있고요. 베란다 공간도 활용도가 높겠습니다. 안방 안쪽에는 넓은 드레스룸 공간이 있고요. 안방 화장실도 잘 만들어 놨습니다. 이제 팔십사 비 타입 보시겠습니다. 현관부터 보시면 넉넉한 크기의 신발장이 있고요. 현관 팬트리 공간도 있어 수납이 굉장히 좋겠습니다. 들어오시면 첫 번째 방이 있는데요. 방 크기가 오구 타입 안방만큼 크고요. 넓은 크기의 붙박이장이 있어 공간 활용도가 굉장히 좋겠습니다. 여기는 두 번째 방인데요. 이렇게 서재 느낌으로 꾸며져 있는데 여기에도 붙박이장이 들어가서 아이방으로 쓰셔도 넉넉하고요. 취미방으로도 충분하겠습니다. 방을 나오면 넓은 욕조가 있는 공용 욕실이 있네요. 이제 주방과 거실을 보시겠습니다. 주방부터 보시면 디귿자형 깔끔한 구조로 잘 만들어 놨고요. 이곳저곳 수납 공간을 많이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에도 주방 안쪽에 세탁실 공간이 있네요. 이제 거실을 보실까요? 거실을 보시면 정말 넓게 잘 빠진 것을 보실 수 있는데요. 소파와 티비를 배치해도 이렇게 공간이 많이 남습니다. 거실에는 안마의자를 놔도 넉넉하겠네요. 마지막 안방 보시겠습니다. 팔십사 비타입은 방과 거실이 참 넓게 빠져서 좋은 것 같습니다. 안방 안쪽에는 넓은 드레스룸과 안방 화장실이 있네요. 유니트 구경 잘 하셨나요? 유니트는 영상으로 보시는 것보다 눈으로 직접 보시면 더 좋습니다. 현장이 마감되기 전에 꼭 오셔서 구경도 하시고 상담도 받아보고 가시길 바랍니다. 현재 계약금 오 퍼센트로 이천이십칠 년 십일월까지 추가로 들어가는 금액 없이 쭉 가져가실 수 있고요. 전매 제한이 없어 언제든지 전매도 가능합니다. 좋은 동호수 선점하시면 프리미엄까지 기대해 볼 수 있는 곳이니 서둘러 알아보세요. 현장에 대한 모든 문의는 위에 있는 번호로 편하신 시간에 전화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